최근에 NASA의 TESS 망원경을 통해서 태양과 매우 흡사한 질량과 구성을 지닌 항성인 EK Draconis 별을 관측한 연구진은 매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고 이 내용을 Nature Astronomy 저널에 게재를 했습니다. 지구의 생명체는 태양 에너지에 의존하고 있으며 태양 덕분에 안전하다고 느껴지지만 반대로 태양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에 가깝습니다. 가끔 있는 흑점 폭발이나 CME 같은 현상들은 실제 지구에도 영향을 주기도 하죠. 또한 평상시에 지상에서 우리가 노출되는 자연 방사선의 대부분은 우주에서 날아오는 우주 방사선입니다. 물론 다행히 지구의 강력한 자기장 덕분에 생겨난 하전 입자로 된 보호막이 막아주고 있어서 대부분의 큰 피해는 없다고 볼 수가 있지만 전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자기장은 기본적으로 전자기력에 의해서 생기는 힘이기 때문에 전자기력에 영향을 받는 전하를 지닌 입자, 즉 하전 입자들만 막아줄 수가 있죠. 그래도 지구의 자기권을 뚫고 날아오는 우주방사선이나 태양 방사선의 양은 지구 생명체들에게 큰 피해를 주지는 못할 정도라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뭐 지금까진 말이죠. 최근에 NASA의 TESS 망원경을 통해서 태양과 매우 흡사한 질량과 구성을 지닌 항성인 EK Draconis 별을 관측한 연구진은 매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고 이 내용을 Nature Astronomy 저널에 게재를 했습니다. 연구진이 놀란 이유는 바로 이 항성에서 발생을 한 CME의 규모가 엄청나게 강력했기 때문인데요. 그냥 CME가 강력한 별을 발견했다라고 하기에는 이 별이 태양과 동일한 G형 주계열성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관측을 한 EK Draconis는 지구로부터 110광년 정도 떨어진 항성으로 생성이 된 지 1억에서 2억 년 정도로 돼 보이는 젊은 별입니다. 기본적으로 적색 왜성에서 질량보다 강력한 flare가 방출되는 게 관측이 된 적은 많았지만 태양과 비슷한 별에서 이토록 강력한 CME가 관측이 된 적은 없었는데, 중요한 것은 우주에서 크기나 구성 성분이 비슷한 별은 같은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는 것입니다. 우주에서 항성은 질량과 밝기를 통해서 다양한 분광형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비슷한 분광형의 항성은 비슷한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항성이 빛이 나는 이유나 항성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은 모두 핵융합에 의한 것이고 이 핵융합은 질량과 구성 성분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항성에서 관측된 일은 태양에서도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 항성은 태어난 지 1에서 2억 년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태양과는 다르긴 하지만 분광형과 질량 등에 있어서 태양과 매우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발생을 한 CME는 태양에서 일반적으로 발생을 하는 것보다 수백 배에서 수천 배 이상 강력한 규모였습니다. 만약 지금의 태양에서 이 정도 규모의 CME가 발생을 한다면 지구 생명체 일부는 절멸을 할 수도 있고 인간 기준으로도 암 발병률이 급격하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하전입자로 인해서 전신주에 불이 난다거나 전자기기 대부분이 먹통이 될 수도 있죠. 에이, 그래도 지금까지 이런 일이 없었는데 앞으로도 이런 일이 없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한다면 사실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불과 150년 전에 그런 일이 한번 있었기 때문이죠. 1859년 인류가 태양폭풍의 무서움을 알게 되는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일명 캐링턴 사건이었죠. 영국의 천문학자 리처드 캐링턴은 태양에서 발생한 CME가 지구 방향을 향하는 장면을 망원경으로 관측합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지구에 있는 모든 지역에 오로라가 생기고 전신 철탑에서는 불꽃이 튀고 전신기기들이 전부 다 마비가 되는 이상한 일이 발생을 하죠. 이후의 조사에 의해서 이 이상한 현상은 태양 플레어로 발생한 지자기 폭풍으로 인한 것임이 알려지게 됩니다. 당시에는 지금처럼 전자기기들이 발달하지 않아서 큰 영향이 없었고 그 후로도 150년 동안 같은 규모의 CME가 지구 방향을 향했던 적이 없었지만 이러한 일이 수백 년에 한 번꼴로는 발생한다고 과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처럼 인공위성들과 전기에너지에 의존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일이 한 번 더 발생한다면 150년 전과는 달리 어마어마한 피해가 일어날 게 뻔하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태양 CME는 과거 지구 생명체 대멸종의 주범일 것이라는 가설도 존재하죠. 약 3억 7천만 년 전에 있었던 지구 생명체 대멸종 사건은 그 원인을 정확히 알 수가 없어서 다양한 가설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 유력한 것이 초신성 폭발 가설로 당시 근처에 있던 초신성이 폭발하면서 나온 방사선에 의해서 생명체가 대량으로 멸종했다는 가설입니다. 비슷하게 엄청난 태양 CME에 의해 대멸종을 했을 것이라는 가설도 있지만 지금 태양의 CME 위력으로 봤을 때 설득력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었죠. 하지만 이번에 발견된 EK Draconis에서 일어난 것 같은 현상이 태양에서도 매우 드문 주기로 발생한다면 하필 그 CME의 방향이 지구를 향한다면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긴 세월 동안에 그런 현상이 목격이 되지 않았냐라고 반문을 한다면 CME가 자주 발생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방향이 우주 공간에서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는 지구 방향으로 정확하게 날아올 가능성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또한 우주의 무수한 G형 주계열성 중에서도 이런 현상이 처음 목격된 만큼 이렇게나 강력한 CME는 매우 드물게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아직 CME의 정확한 원인을 특정하지는 못하는 만큼 전부 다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느끼지 못하지만 매일 매순간 운석 충돌, 초신성 폭발, 태양풍 등 무수한 위험에 우리가 항상 노출되어 있다는 것은 지난 5억 년 동안 5차례 있었던 생명체 대량 멸종 사건과 중간중간에 있었던 무수하게 많은 작은 멸종 사건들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우주를 보면은 우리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느낄 수가 있는 것 같네요. 그럴만.